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근데 오늘 AFK 새로운 여정 영상은 월드보스 역병 크리퍼에 대한 가이드 영상인데요. 음모의 파도 시즌이 시작되고 첫 번째 월드보스이고 한국 서버 맨 앞 서버를 기준으로 해서 10월 3일 오전 9시에 시작이 되는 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제가 정보를 수집을 하고 좀 알아보고 직접 해보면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서버에서의 시작 전에 올리는 영상이고 도전 기회가 많지 않은 만큼 완벽한 정보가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도움될 만한 그런 정보들만 모아서 그리고 설명을 드리면서 무조건 도움이 되겠지만 추후에 완벽한 조합이 연구가 되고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조합이 아닌 뭐 색다른 조합이 나온다면 추후에 영상으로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에서 다루는 정보도 굉장히 도움될 만한 정보니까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먼저 이 역병 크리퍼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스킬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역병 크리퍼는 독가스를 방출하고 여러 번 분열할 수 있는 보스예요. 뭐 파충류 종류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게 중요하진 않고 마법 공격 형태의 딜을 하고요. 지금 레인지 범위가 20이라고 적혀 있는데 원거리 공격을 하는 보스예요. 그 다음 필살기는 몸을 흔들어서 8개의 진흙폭탄을 발사하고 각 진흙폭탄은 무작위의 타겟과 모든 근접한 적들에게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이 스킬만 읽어봤을 때는 뭐 특별한 특징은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광역 데미지를 주는 보스구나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1스킬은 전장에 독가스를 뿜어 모든 적에게 초당 60%만큼의 데미지를 주고 이 가스는 5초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네, 뭐 이 스킬도 되게 간단하죠. 모든 적에게 광역 데미지를 주는데 초당 데미지를 주고 5초 동안 지속이 된다. 뭐 간단합니다. 그 다음 스킬들이 좀 중요하거든요. 네, 옆에 있는 스킬, 이 스킬이라 말해볼게요. 역병 크리퍼가 초기 공격력의 2만%만큼의 체력을 잃을 때마다 3개의 대형 분열체로 분열이 되고 이 분열체가 처치되면 2개의 중형 분열체로 나뉘어지고 또 한 번 이 중형 분열체가 처치되면 2개의 소형 분열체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역병 크리퍼가 체력을 잃을 때마다 분열체로 분열이 되는데 그 분열체를 처치하면 더 작은 분열체로 2개씩 해서 나뉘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다음 이 스킬 설명이 좀 긴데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분열체의 총 HP는 역병 크리퍼의 초기 공격력의 15,000%이다. 이거 엄청 큰 중요한 설명은 아니고요. 분열체가 받은 데미지가 모두 역병 크리퍼에게로 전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분열체한테 데미지를 주면 그게 본체인 역병 크리퍼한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설명이 좀 중요한데 모든 분열체를 처치하면 다시 역병 크리퍼로 합쳐지고 이때 역병 크리퍼는 8초 동안 약화가 되고 이때 받는 데미지 또한 20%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데미지를 좀 빨리 넣어줘야 되는데 분열체를 빨리빨리 처치해서 그 이후에 8초 동안 받는 데미지 증가 효과를 이용해라, 이런 설명이고, 또 각각의 합병 후에 다음 분열을 시키는데 필요한 분열체의 총 HP가 150% 증가한다 하죠. 그러니까 처음 분열시키고 난 이후에 다시 분열을 시키려고 하면 그때 필요한 체력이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이 스킬에 달려있는 데미지 증가 효과를 무한으로 계속 활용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좀 봤을 때 어쨌든 좀 분열체를 빨리빨리 처치해줘야겠다. 그렇기 때문에 광역 딜러 느낌의 그런 영웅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죠. 그 다음 3스킬은 역병 크리퍼로부터 분열된 분열체는 적군을 공격할 수 있는 다양한 스킬을 사용하는데 분열할 때마다 사용 가능한 스킬의 수가 줄어든다 합니다. 자, 이것만 봤을 때에도 최대한 분열체를 빨리빨리 처리해줘야겠다 생각이 들죠. 설명드렸던 다양한 스킬에는 1, 2, 3 스킬이 있는데 첫 번째 스킬 1은 고정된 길, 경로를 따라서 순찰하고 독성이 있는 진흙을 남깁니다. 그리고 스킬 2는 무작위 타겟에게 2개의 진흙공을 발사하고요. 스킬 3은 처치당할 시 폭발을 일으켜 적에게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는 진흙 웅덩이를 만듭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시간에 따라 분열을 하고 이 분열을 하는 분열체들이 분열할 때마다 사용 가능한 스킬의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처치해서 분열을 빨리빨리 시키고 받는 데미지 증가하는 타이밍, 그때 이제 우리가 넣는 데미지도 증가할 거기 때문에 그 사이클을 빨리빨리 굴려주기 위해 어느 정도의 광역 딜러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스킬 설명 드려봤고, 그 다음 월드보스 보상에서 전장 처치 보상, 그러니까 묶인 서버들끼리 전장에 포함이 되죠. 그 전장끼리 얼마나 또 빨리 처치했냐에 따라 이렇게 보상이 다르고요. 그 다음 월드보스 보상도 이렇게 전장 랭킹에 따라 이제 개인 보상이죠. 이렇게 석양의 결정을 따로 차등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 보스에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 시즌 보스, 시즌 월드 보스이니만큼 진영 특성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동일 진영을 최소 3개 이상 포함을 시켜서 이 진영 특성을 활용하는 게 웬만하면 좋겠죠. 그래서 보통은 와일더스나 트라이브를 활용하게 될 텐데 아무래도 이 보스 특성상 와일더스 영웅들을 좀 많이 활용하게 될 거고요. 뒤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힐러 한 명만 써도 충분할 정도로 데미지가 약해요. 그리고 이제 힐러들도 뭐 각각의 특색이 있잖아요. 뭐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약간은 좀 공격적인 힐러를 그래서 사용해 줍니다. 네, 추천 영웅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와일더스 영웅, 그러니까 와일더스 진영 특성을 활용하면서 이 보스에 좀 좋은 영웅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먼저 에이론. 보통 많은 분들이 키우는 영웅이기도 하고 스테이지의 주력 영웅이기 때문에 성장을 많이 시키면서 많이 활용을 해주실 거예요. 이 에이론은 광역딜이 있고 또 적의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죠.
두 번째로 메이인데, 자, 메이는 말할 게 뭐가 있습니까? 스톰 댄스로 인한 광역딜이 있고 또 마법 딜러기 때문에 에이론과의 시너지가 잘 맞아요. 이 부분 때문에 보통은 메이와 에이론을 고정으로 가져가시게 될 거고, 보통은 와일더스 3, 4명을 포함을 시켜서 진영 특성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와일더스 영웅들, 제가 설명드린 영웅들을 3명 이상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다면 나머지 목록에 들어갈 수 있는 영웅은 뭐가 있느냐? 와일더스 영웅 중에 단일 딜이 가장 센 편에 속하는 레미아가 있는데, 단일 딜에 물리 딜러지만 와일더스의 진영이고 그래 성장을 시킨 경우에는 쓸만할 걸로 보이고, 실제로 먼저 열려서 이 월드보스를 해본 서버의 경우에는 레미아를 많이 활용하는 모습, 그리고 데미지가 많이 나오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만약에 레미아를 안 키웠다면 아든도 포함시킬 만한데, 이 아든을 포함시켰을 때에는 완전 광역딜 영웅이고 보스에겐 약한 딜러이기 때문에 사실 레미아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아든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광역딜이고 마법 딜러이기 때문에 에이론과의 시너지도 좀 많이 나는데, 픽업 뽑기로 레미아를 뽑으신 분들은 레미아를 활용해 보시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아든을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와일더스의 페리사. 페리사도 광역딜 느낌이고 마법 딜러이고, 근데 보통은 픽업 리스트에 뒤늦게 들어가는 영웅이기 때문에 키우기 어려운 딜러고, 만약 키웠을 경우에는 한 자리 넣어보고 테스트할 정도? 테스트는 좀 필요할 걸로 보이는 괜찮은 영웅 같아요. 네, 그 다음 프라벨도 있는데, 프라벨은 물리 딜러이고 광역딜이 조금은 아쉬워요. 그런데 만약에 앞선 영웅들 안 키웠다라고 하면, 레미아나 아든을 안 키운 경우에 좀 과금 적게 하신 분들이 프라벨 등급이 높다라고 하면 사용해 볼 법 정도는 하다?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서포터 한 명은 좀 무조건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일단은 칼라를 많이 사용합니다. 급속 버프 있고 아군의 공격력을 버프 시켜주는 약간은 공격적인 서포터인데 어떻게 보면 카이랑 좀 대조적이고요. 그리고 에이론과 메이, 레미아와 같은 근접 영웅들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키우신 분들은 무조건 넣어주시고, 두 번째로 스모키와 미르키. 일단 힐과 공격력 버프가 있고 광역기가 있긴 합니다만 약간 이제 supporting 쪽에서 딜 늘려주는 게 칼라가 좀 우위이기 때문에 칼라를 많이 활용을 해줄 텐데, 만약 칼라를 못 키웠다, 칼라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모키와 미르키를 대신 사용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난이도가 올라가서 생존력이 더 필요하고 하더라 하면 이 스모키와 미르키를 대신 넣어주거나 추가적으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마저도 안 키웠다라고 하면 다미안을 활용하셔야 되는데, 일단 보스전에 좋은 영웅은 아니기 때문에 비추천이고요. 앞선 두 영웅이 없다면 대체용 느낌이고 생존을 위해 넣어줄 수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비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영웅들을 빼고 또 한 자리가 보통 남을 텐데, 남는다면 그 광역딜러 포지션에 한 명을 더 넣어줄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탈렌을 추천드리는데 성장을 많이 시킨 경우 챔피언 플러스의 전용 장비 투자가 되어야겠죠. 그런 경우에 좀 필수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레이브본이지만 캐롤라이나, 그러니까 약간 진영 특성을 활성화시키면서 캐롤라이나를 플러스로 하나로 가져간다 이런 느낌인데, 광역 딜에 마법 딜러의 적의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은 좀 캐롤라이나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추천 덱을 짜드릴 텐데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안 누른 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 일단 많은 분들이 좀 시도할 수 있을 법한 덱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칼라를 넣어주는데 만약에 칼라가 없다라 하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스모키와 미르키를 대신 사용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캐롤라이나가 마방깍, 마법 방어력 깎아주고 또 에이론도 마법 방어력을 깎는 효과가 있죠. 거기에 모든 딜러들이 마법 딜러기 때문에 시너지가 나서 이론상으로는 참 괜찮은 조합인데 단일 딜러가 아쉬운, 좀 메이밖에 단일 딜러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레미아를 키웠다면 레미아를 한번 넣어보시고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자, 아든 자리에 레미아를 넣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칼라, 메이, 레미아 이렇게 해가지고 급속 버프 넣어주면서 근접 영웅들이 딜을 많이 넣어주고, 물론 레미아가 물리 딜러라 좀 아쉬운 점은 있긴 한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와일더스 쪽에 단일 딜러로서 좀 충족할 만한 영웅이 메이와 레미아밖에 없기 때문에 레미아를 넣어주는 덱이 이게 가장 좋을 확률이 좀 높긴 합니다. 그리고 메아리는 신록술이나 부익술을 들어주시면 되는데 아마도 신록술이 가장 좋지 않을까 추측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또 두 번째 덱이 만약 캐롤라이나를 안 키웠고 또 이론상으로 여기에 4 와일더스기 때문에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서 설명드린 약간 추천 영웅들을 조합하는 그런 덱들인데 사실 아든을 넣어주면서 4 와일더스로 갑니다. 캐롤라이나가 좀 마방각도 있고 해서 더 좋을 확률은 높긴 하지만 이것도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정도는 되고요. 그 다음 덱은 에디를 써주는 덱인데 사실 이 덱은 약간 광역 딜러가 좀 모자라긴 합니다. 단일 딜로 승부 보는 느낌이라 이게 얼마나 좋을지는 뭐 각자 좀 다를 것 같고요. 만약에 레미아가 없다라고 하면 사실은 레미아 자리에 아든을 넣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조합이 좀 가능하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좀 진영 특성을 유지하는 식으로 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나중에 써봤을 때 아니 진영 특성 별로 중요하지 않더라 이럴 수도 있거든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영상 한번 다시 준비해보는 걸로 하겠고, 그 다음 추천 덱은 플로스토를 넣어주면서, 그러니까 플로스토의 성장이 좀 돼야 될 겁니다. 플로스토가 챔피언 정도가 돼야 좀 데미지가 좀 잘 바뀌면서 그나마 활용이 좀 될 텐데, 사실 플로스토가 있더라도 이게 더 좋을지도 실제로 해봐야 되는 건데 일단 앞선 덱 하나 해보시고 이후에 플로스토 덱 한번 해보신 다음에 비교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고, 정말 완벽하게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좀 늦게 정보가 나온 이후에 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 다음 덱은 이번 시즌에 가장 핫한 탈렌을 쓰는 덱인데 딱 탈렌이 마법 딜러이고 광역 딜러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잘 나죠. 거기에 레미아까지 포함을 시켜서 3 와일더스 진영 특성까지 활용을 해주는 요게 좀 가장 고점 조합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 다음은 좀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 시도해 볼 법한 덱인데 이렇게 들어간다면 역병 크리퍼의 분열체를 얼마나 잘 처리하냐가 꽤 중요하긴 해서 요게 얼마나 좋을지는 실제로 해봐야겠지만 뭐 그래도 3반신 악마를 섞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섞을 수는 있다. 그런데 역병 크리퍼의 분열체를 얼마나 잘 처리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정도 생각해주면서, 아무래도 이번 보스가 좀 특이한 보스죠. 그러니까 분열체가 나오고 그 분열체를 처리할 만한 광역 딜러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처음 보는 메커니즘이니만큼 좀 조합이 완벽히 연구가 안 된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이 정보를 알고 치냐 모르고 치냐는 좀 차이가 클 거라고 좀 나름대로 자부합니다. 그래도 도움이 되셨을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